선생님한테도 예를 들면 학습지 한 장 더 주세요. 저 뭐 잃어버렸어요. 이거 말을 또 못하는 아이들이 많거든요.
그쵸.
근데 그것도 아이가 직접 말을 할 수 있도록 해야지 엄마가 대신 말씀해 주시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우리 아이가 뭔가 남자아이인데 서열에서 조금 밀리는 것 같다라고 하면 자기 주장을 하는 연습을 더 많이 해주시고 이제 마음의 세기가 좀 단단해졌으면 좋겠고요.
부모가 자라야 아이가 자란다. 초등맘 TV.
안녕하세요. 엄마가 자라야 아이가 자란다. 굿맘TV 저는 더반장입니다. 네, 오늘 정말 1년 만인 것 같아요. 네, 진짜 1년 동안 폭풍처럼 바쁘셨던 우리 이서윤 선생님 모시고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네.
네. <laughs>
아니, 근데 시간이 1년이 지났는데 맨날 유튜브에서 뵙고 EBS 방송에서 뵙고 하다 보니까 어제 뵙고 오늘 또 뵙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SNS라는 게 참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멀리 있어도 가까이 있는 느낌으로.
네. 근데 사생활 침해는 좀 안 받으세요? 아이들이나 어머님들이 길거리 지나가다가 지난 1년 동안 EBS에서도 사실 자주 나오고 하시니까 이러면서 막 사진 찍고 뭐.
어, 그 정도는 <laughs> 아닙니다.
<laughs> 아닌가요?
제가 그냥 평범한. 예, 저희 학교 애들도 못 알아보는 애들이 다수예요.
네.
<laughs> 네.
진짜요? 오, 그럴 리가요.
네, 화장이 변신을 시켜주거든요.
아니, 제가 오늘 저희 초등맘 카페 어머님들한테 오늘 이서윤 선생님 만나러 간다고 하니까 저희 아이가 이서윤 선생님 팬이에요. 이렇게 댓글 남겨주더라고요.
네, 감사하는데.
네. 알아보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네, 그렇지는 않아요.
네.
<laughs> 예.
오늘 모신 이유가 사실 지난 3년 정도 하셨죠, 유튜브.
아니, 1년, 아, 2년, 2년이 아직 안 됐습니다. 1년 반, 1년 반 됐어요.
아, 그래요? 그런데 구독자 그렇게 많아요?
그런가요? 네.
와, 아니, 저 한 2배, 3배 되셔갖고, 네.
<laughs>
근데 학생들 대상으로, 학부모 대상으로 쭉 풀어주셨던 이야기를 좀 더 깊이 있게 이번에 책으로 내셨잖아요.
네.
네, 이름하여 짜잔. 네.
네, 이서윤의 초등생활 처방전 365라는 이제 책으로 출간이 됐습니다.
네. 근데 이 책 보고 저 거품 물 뻔했어요.
네.
아니, 책을 이렇게 내시면 어떡하세요?
아, 감사해요.
왜냐하면 정말 회심의 마음을 먹고 제가 2년 전에 초등 6년이 아이의 인생 결정한다 그래갖고 백과사전을 냈는데 이제 그 책 밀렸어.
네.
<laughs> 아니, 두께가 일단 그 책도 두꺼운데 이거는 거의 2배예요. 그냥 베개 수준이에요.
아, 진짜 쓰면서 제가 쓰고 편집도 교정을 봐주시고 하잖아요.
네. 네네.
진짜 너무 힘들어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원고를 쓰면, <laughs> 예, 선생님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토 나오셨을 것 같아요. 제발 그만 좀. 아니, 그런데 여기에도 아직 부족해서 앞으로도 유튜브에 나올 이야기들이 또 너무 많다라고.
네, 이제 이 책은 계속해서 이제 개정이 되면서 계속 두꺼워질 예정입니다.
네. 네.
네.
아니, 지금 진짜 제 얼굴 보세요. 네, 비교되시죠? 네. <laughs> 이거면 서윤 쌤 얼굴이 가려져요.
네.
<laughs> 아니, 정말 두꺼운데 이 안에 내용도 보면 그래서 그런지 너무 많아요. 친구 관계부터 시작해서 이제 친구 관계, 교과학습, 네, 그리고 교과학습도 너무 많아. 넘기면 넘길수록 끝나지 않아요. <laughs> 네, 교과학습도 쭉 있고요. 그 다음에 비대면 수업, 이거 빠질 수 없죠.
네.
앞으로도 또 이 비대면 수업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근데 또 학교생활, 진로와 심리, 엄마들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게 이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이를 낳으면서 이제 되게 막막한 순간에 샀던 그런 책 혹시 기억나실 거예요.
네, 네, 그쵸.
이거를 보면 생각나는 그 오버랩되는 책이 있을 거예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많죠.
네, 지금 그 작가님도 아마 아이를 키우셨으니까 그 책을 아시죠?
그쵸.
네. 삐뽀삐뽀 땡땡땡.
그쵸.
예.
그러니까 완전
그래서 저는 이제 좀 항상 어떤 일을 시작을 할 때 약간 어떻게 이 일이 진행될 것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알고 시작해야 되는 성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초등학교 학부모님이 되셨을 때, 아, 우리 아이가 어떤 고민을 갖게 될 것이고, 어떻게 좀 진행이 될 것이다라는 거를 좀 한 권으로 알면 좋겠다, 부모님들이. 그러니까 되게 초등에 관련된 책들이 엄청 많잖아요.
엄청 많죠. 매년 많이 나오고.
그리고 예, 부모님들을 제가 보면서 놀란 것은 진짜 공부를 많이 하세요. 근데 이제 진짜로 막 이것저것 찾아보기 힘드실 때 그냥 이거 한 권만이라도 있으면은 아, 그래도 좀 괜찮다. 좀 막연한 불안감이 없어진다라는 그런 책을 쓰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오래전부터 있었고요.
근데 이 책은 도서관에서 빌려보면 안 되는 책이에요.
이거 이렇게 딱 이거는 이제 갖고 6년간 있으시면은 근데 지금 이제 4학년, 5학년, 고학년도 좀 유용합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대놓고
네.
이게 도서관에서 빌려볼 수 없는 게 양이 너무 많아서 빌려서 읽을 수도 없지만, 난 저 사실 책 나와서 이렇게 비닐 표지까지 입혀서 넣은 책은 처음 봤어. 이거는 예, 소장해라 이거죠.
이거 대놓고 소장해라 이거죠, 이거네요.
소장각. 반짝반짝, 구겨지지도 않는. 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 수많은 이야기들을 다 해드릴 수는 없지만 이 중에서 아는 만큼 힘이 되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1부에서 오늘은 총 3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1부에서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막상 초등학교에 갔을 때 친구 관계가 어린이집 유치원하고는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의 좀 불안함을 좀 해결해 주시고 우리 시청자분들 내년에 아니면 또 현재 초등학교 학생인 분들께도 불안함을 좀 해결해 주셨으면 해서 첫 번째 1부에는 친구 관계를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뭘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 이제 친구 관계에 대해서 저는 부모님들이 그렇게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는지 몰랐어요.
근데 이제 학부모님들이 고민을 주시잖아요. 제가 이제 책도 내고 오디오 클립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여러 군데 강연도 다니고 하니까 학부모님들 강연 이제 질문들을 만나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교실 안에 있을 때는 그렇게 세세하게 질문을 못 해주세요. 네. 왜냐면은 이제 내 담임 선생님한테는 아무래도 좀 털어놓는 것이 약간 부담스러운 면이 있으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런 밖에서 들으면서 친구 관계에 대한 고민들을 알게 되었고, 그러면서 더 교실 속 아이들을 이해하고 공부하고 생각하고 찾아보면서 좀 나름대로의 답을 찾으려고 애를 썼던 것 같아요. 이제 부모님들이 그래서 많이 또 걱정을 하시는 것 중에 하나는 좀 내가 사회성이 별로 좋지 않은데, 내 친구가 별로 안 많았는데 우리 아이도 그럴까 봐 걱정이다라는 고민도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그쵸. 저도 그래요.
근데 작가님은 좀 사교성이 좋으시고 그러시지 않아요?
아, 안 그래요.
안 그래요?
네, 네, 저 안 그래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사실 말하는 직업을 하면서 이렇게 좀 늘었는데, 제가 학창 시절에는 너무 내성적이어서 말이 별로 없어서 저희 여자친구가 초콜릿을 줬는데도 그게 무슨 의미인지 몰랐어요.
네. 네. 음. 그러세요? 음. 의외예요.
<laughs> 그런가요?
<laughs>
아, 저도 그럴 때 있었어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아들이 이렇게 내성적, 지금 저희 아들도 좀 그런 약간 저만큼은 아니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과연 내성적인 우리 아들이 학교 가서 친구들하고 좀 잘 사귈 수 있을까?
음.
진짜 걱정돼요.
네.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의 어떤 인기가 유전이 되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많은 고민들을 하고 계셔서 저도 궁금했거든요. 저도 별로 이렇게 친구 관계에 대해서 고민을 같이 하게 됐던 이유는 제 사회성이 그렇게 뛰어난 그런 부분이 아니라서였어요. 그러니까는 제가 이렇게 많이 활동을 하고 있다면은 다른 분들이 아, 굉장히 외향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굉장히 내향적이고 친구 관계에 있어서 불안도도 굉장히 높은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의 부모님과의 <clears throat> 그런 인기가 부모님이 친구들과의 지냈던 그 인기가 유전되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한 실험이 있었어요.
오,
근데 이 부모님이 어렸을 때 그 친구와의 기억을 떠올렸을 때 좀 긍정적인 그 기억을 떠올린 사람이 있잖아요. 아, 친구랑 재밌었어.
그렇죠.
이렇게. 그 다음에 좀 부정적인 기억을 떠올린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또, 아, 굉장히 외로웠던 기억을 떠올린 사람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내 아이의 친구 관계로 살펴봤을 때 이 외로웠던 기억을 떠올린 사람들은 영향을 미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긍정적인 기억을 떠올린 사람은 당연히 이제 그건 또 좋은 기억을 영향을 미쳤겠죠.
오, 네.
근데 부정적인 기억을 떠올렸던 부모님들은 좀 영향을 미쳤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말은 외로웠던 기억을 떠올렸던 것은 영향을 미치지 않았던 것이 외로웠다는 것의 전제 조건은 친구들과 함께하는 게 즐겁고 좋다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친구들이랑 같이 지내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니까 힘들고, 나도 같이 지내고 싶어.
음,
이런 의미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는 것 자체도 내가 친구들과 잘 지내고 싶었는데 안 됐던 거죠. 근데 부정적인 기억을 갖고 계신 분들은 아, 친구들이랑 지내는 거 필요 없고 안 좋아. 됐어. 싫어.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친구랑 잘 지냈으면 좋겠고 나도 좀 잘 누군가 사람들이랑 잘 지냈으면 좋겠다라는 그 마음 자체를 갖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가 그 다른 사람과의 어떤 타인과의 관계를 잘 맺는 모습이라든지 또 네가 친구들이랑 함께 하는 것이 혼자 하는 것보다 또 즐거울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을 계속해서 내비쳐 주는 것이 좋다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친구 관계에 있어서 고민을 많이 주실 때 10개 중에 8개, 9개는 이제 부모님이 해결해 주실 수 없는 거예요.
아니, 부모님이 우리가 해결해 줄 수 없는 거라면 또 어떤 것들이 존재하는 거예요?
예, 이제 보통 뭐 예를 들면은 홀수로 애들이 노는데 우리 애가 자꾸 한 명이 소외되는 거예요. 둘이 막 이렇게 되고 야, 왕따는 아니죠.
아, 흔히 말하는 왕따 이런 왕따는 아니고.
완전히 따돌리는 건 아닌데, 이제 그냥 셋이 놀다가 한 명이 소외될 때가 있잖아요.
아, 그러면 이제 남자로 치면 제가 듣기로는 축구를 같이 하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인원수가 안 돼서 그런 경우, 네.
음. 네네. 뭐 그럴 때도 있고요. 예, 그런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부모님이 나서서 해주실 수가 없죠.
방법이 없죠.
예, 근데 이제 고민을 주시거든요.
네.
예, 그런데 부모님이 해주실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네. 그럴 땐 해줄 수 없는데 엄청 고민은 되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냥 위로를 해주시는 거죠.
아, 위로를?
엄마도 그런 적이 있었다.
음.
근데, 너가 힘들고, 그렇게 짜증나겠다. 그런데, 또 이제 잘 지내다 보면은 다른 친구 생길 수도 있고, 뭐 셋이 됐다, 둘이 됐다, 그럴 수 있는 거다. 그냥 언제든지 그런 문제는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를 아이가 인지하고 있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 불편한 감정들을 자기가 수용해 나가는 걸 배워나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10개 중에서 8개, 9개는 내가 해결해 줄 수 없다. 예, 옆에서 좀 도와줄 수 이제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를 알고 계시는 것만으로도 훨씬 도움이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제가 고민을 받으면 고민인 것과 고민이 아닌 것, 그럼 고민인 것 중에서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것과 도움을 줄 수 없는 것으로 나누는 그런 것이 더 가장 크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이제 이 책을 보면은 아, 이건 내가 손을 댈 수 없는 부분이구나. <laughs> 예, 손을 댈 수 있는 부분이구나.
음.
예, 손을 댈 수 있는 부분은 어떻게 좀 손을 대줘야 되겠다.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게 지금 보면 전부 다 하나하나 사례 학교 생활을 하시면서 그 아이들을 보고 가르쳐 주시고 해결을 했던 부분을 사례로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분류를 하다 보니까 이게 양이 많을 수밖에 없는, 같은 질문이라도 그 처하는 입장에 따라 또 다를 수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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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러면 지금 말씀 주신 것 중에서 저 그거 궁금해요. 그러니까 아이가 왕따 당한 건 아니지만 어울리고 싶을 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소불리해서 못 놀았잖아요.
음, 네.
근데 그게 조금 지나쳐서 아이들끼리도 특히 남자아이들끼리 이렇게 계급이라고 해야 되나요? 보이지 않는?
음, 음.
그런 게 형성될 수 있잖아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지금, 그쵸, 그쵸. 이제 특히 제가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에서는 보면은 이제 서열 같은 것들이 좀 생기는 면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이 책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남자아이들의 특징은 약간 서열짓기 하는 그런 게 있고 남자, 여자로 나누는 것을 불편해 하실 수도 있지만 약간의 그 성별의 특징은 있더라고요. 여자아이들의 특징은 약간 무리짓기를 하는 면이 있어요.
아, 여자아이들이 오히려 무리짓기를 더 잘하는 거예요?
예. 그쵸. 여자아이들은 어떤 무리가 생겼을 때 다른 친구를 또 끼어드는 거를 약간 배제시키죠.
아, 아, 그래.
한번 무리가 형성이 되면은.
남자아이들이 아니고?
네, 남자아이들은 서열을 만들죠.
아, 남자아이들은 서열이고 여자아이들은 무리를 만든다.
네. <laughs> 네.
오, 아, 이건 저 몰랐었던 사실이에요.
아, 그러세요?
네.
네.
그러면 무리를 만드는 여학생들하고 서열을 만드는 남학생들하고에서 각각 문제도 그럼 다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약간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것이 이제 서열에서 조금 밑에 이제 우리 아이가 너무 마음이 여려요.
음.
그리고 약간 여자아이 같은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남자애들 사이에서 좀 뭔가 무시당하고 좀 센 친구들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끼지 못해가지고 힘들어하는 경우, 그럴 경우에 이제 많이 좀 고민을 주시는데요. 반에 약간 섬세한 그런 아이들, 여자아이들 같은 느낌의 마음이 여린 아이들이 한 반에 항상 한 세네 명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아이들한테는 이제 몸의 어떤 세기보다 마음의 세기를 길러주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 말은 이제 내가 뭐 덩치가 작고 아니면은 이제 기가 세지 않고 이렇게 서열에서 밀리는 경우는 덩치하고 상관이 없고 마음의 세기하고 상관이 있거든요. 네,
아, 이게 우리가 봤을 때는 뭐 주먹의 힘이라든지 이런 것보다 사실 마음의 세기.
그쵸.
그러면 이게 여린 친구들에게 마음의 세기를 부모 입장에서 사실 어떻게 강하게 해줘야 될지 막막하실 건데 요것도 조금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음, 네. 이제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이제 남자애들 같은 경우에 좀 서열을 구분을 하려고 눈에 보이는 어떤 싸움을 하는 건 아니지만은 이렇게 한 번씩 딱 건드려 보는 그런 게 있어요.
음.
건드려가지고 제가 반응이 어떻게 나오나를 보는 거죠.
아.
<laughs> 네, 그 우리 아이가 좀 괴롭힘을 당하지 않으려면은 그래도 되는 아이가 되면 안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가 괴롭혀도 되는 아이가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럼 친구가 뭔가 나한테 불편한 행동을 했을 때 하지 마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하지 마가 힘들면 선생님한테라도 도움을 요청해서 그거를 못하게 자기 자신을 보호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지 마를 역할놀이로 연습을 해야 되고요. 자기 주장을 끊임없이 잘 할 수 있는 거를 집에서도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꼭 발표를 우리 애가 교실에서 막 잘해야 될 필요는 없지만 최소한의 자기 보호를 할 수 있는 자기 말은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역할놀이를 통해서도 어느 정도 훈련이 돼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너무 마음이 여리다. 그리고 남자아이들 사이에서 서열에 밀려가지고 힘들어한다. 그러면 마음이 여린 아이들끼리 놀면 돼요. 근데 좀 기가 센 아이들이 건드렸을 때 내가 그래도 되는 아이가 되지 않으려면은 하지 마 라고 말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근데 그게 이제 훈련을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저도 저희 아들이 굉장히 여려요, 마음이.
훈련을 계속해야 되는. 음.
그래서 어린이집 가기를 시작할 때부터 그걸 훈련을 시켰어요.
어린이집 갈 때부터요?
예, 하지 마. 이거는 내 거야. 왜냐면, 그러니까 물론 너무 내 거를 소유하려고 하고 너무 괴롭힌 아이한테 이걸 할 필요는 없어요.
저.
예, 근데 너무 내 거 자꾸 뺏기고 내 말을 못하는 아이한테는 훈련을 시켜야 되는 거죠. 계속 가운데서 중립을 이제 시켜야 되니까.
맞아요.
그래서 저희 아들한테도 하지 마, 내 거야. 이걸 계속, 예, 훈련을 시켰고, 예, 음,
내 거야? 저도 그거는 시켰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의사표현을 아이들에게 확실히 해야 된다. 싫으면 싫다.
네.
하지마, 하지마 했는데도 안 되면 엄마나 선생님한테 얘기하라고. 네.
네, 그래서 더 많이 해주시고 이제 마음의 세기가 좀 단단해졌으면 좋겠고요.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리를 짓는데 그 무리 짓기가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는 거는 한 4, 5학년 때쯤부터인 것 같아요.
아, 4, 5학년 때부터.
예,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여자아이들이 좀 막 무리를 짓는 것이 심하지 않고요.
음.
이쪽으로 무리를 지었다가도 누가 다시 들어오면은 그 애를 영입시켜주고 다시 무리가 흩어졌다 다른 친구랑 놀기도 하고 계속해서 그렇게 돼요. 그런데 이제 고학년으로 갈수록 한번 무리가 형성이 되면은 그 무리 안에 누구를 끼워주질 않는 거죠.
아,
네. 근데 그게 학기 초에 3월에 무리가 부르르륵 형성이 돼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이제 그 무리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3월이 골든 타임이기는 해요. 근데 꼭 무리에 반드시 들어가야만 한다라는 생각 자체가 또 아이한테 스트레스를 줄 수도 있어요. 근데 내 아이가 그 전년도에 어떤 무리에 들어가지 못해서 힘들었다라고 하면은 이번 연도에는 좀 더 노력을 해보겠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봤을 때 좀 마음에 드는 친구한테 먼저 다가가서 말을 걸기도 하고 이제 그 어떤 무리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내가 할 거예요. 근데 그게 적극적이지 않은 아이한테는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불편하다, 그게 힘들다라고 하면은 그냥 놔두면 돼요. 왜냐하면 모든 아이마다 어떤 관계의 임계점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떤 아이는 내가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 다가가기 위한 노력을 하는 데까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불안도도 높고 별로 외로움을 느끼지도 않아요. 그래서 친구를 사귀고자 하는 그런 노력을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아이한테 뭐 먼저 다가가서 친구한테 말 걸어봐 막 이렇게 굳이 하지 않아도 내가 올해 친구가 없어서 힘들었어요. 그럼 그 다음 연도에 자연스럽게 노력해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뭔가 아이가 불편해하고 힘들어하고 했을 때 그거를 나쁘게만 생각을 하시는 게 아니라 아, 이걸로 인해서 우리 아이가 뭐 배우고 있고 성장하고 있고 그 다음 연도에 또 다른 모습을 기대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먼저 다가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아, 우리 아이가 친구를 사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의 임계점이 아직 오지 않았구나. 조금 더 용기를 낼 수 있는 그 순간을 조금 더 기다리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네.
여러분 어떻게 그 아이들 학교생활 특히 여학생일 때 남학생일 때 그리고 학년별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부분들이 사실 세세하게 아이들 성향에 따라 참 많이 구분되고요. 경우에 따라 또 다양하게 나눠지다 보니 여러분들이 요 사례에서 벗어나는 경우도 꽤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은 우리 이서윤의 생활 처방전 365 책에서 각각 사례별로 어떻게 극복하면 좋은지 꼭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1부는 여기까지 우리 아이들 교우관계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네. 친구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사소한 그런 고민, 사소해 보이는 고민들 여기 안에 많이 있고요. 또 친구 관계에 읽으면 좋을 책들도 여기 들어있어요. 내가 겪는 친구 관계의 문제가 나만 겪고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겪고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은 아이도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해지고요. 부모님도 마음이 더 편안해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친구 관계에 대한 고민들 조금 더 해결하는 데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